최경주라는, 아, 지금은 조금 이제, 아, 시니어 그룹이 되었습니다만은 아주 골프를 잘 쳐서 세계적으로도 이름이, 어, 알려진 그런 선수가 있습니다. 벌써 나이가 마흔아홉이나 되었다고요. 근데 그가 쓴 글을 제가 읽어본 적이 있습니다. 근데 그가 쓴 글에 따르면은 지난 삼십이 년간 골프를 시작하고 하루에 평균 육백 개가량 매일 골프공을 쳤다고 그럽니다. 그런데 그냥 대충 치는 것이 아니죠. 풀스윙이라 그러지 않아요. 힘껏 정말 집중해서 온 힘을 다해서 이렇게 골프채를 휘두르는 것입니다. 저는 물론 골프를 치지는 않습니다만은 골프가 쉬운 스포츠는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지금까지 삼십이 년간 이렇게 합산을 하면 칠백만 개 정도의 골프공을 친 셈입니다. 그러니까 세계적인 골프가, 어, 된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죠. 한순간에 최경주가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순간순간 한 개의 골프, 골프공을 치더라도 혼신의 힘을 다해서 집중해서 마치 경기에 임한 것처럼 그렇게 연습하는 가운데 오늘의 최경주라는 정말 특출한 한국 프로 골프 선수가 생겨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자신을 따르는 많은 무리들, 결코 예수님은 많은 무리에 도취하시지 않았습니다. 정말 많은 사람들이 나를 따르는구나. 그게 전혀 흥분하지 않고요. 오히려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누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입니다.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자기를 부인하고 나름대로 다 계획이 있고요. 인생의 설계도가 있고 뜻이 있고 소원이 있습니다. 그런 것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는 정말 한순간에 무너질 수 있어야 되고요. 꺾어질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게 자기를 부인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물론 십자가가 여러 가지로 해석이 가능합니다. 자신이 맡은 어떤 사명, 직분, 하나님께서 특별히 주신 소명들, 뭐 여러 가지가 있을 수가 있겠습니다만은 왜 그러면 날마다 자신의 부름에 따라 혹은 직분에 따라 사명감을 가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그러지 않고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을까요? 본질적으로 십자가는 원래 뭐였습니까? 십자가는 사형틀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십자가의 의미가 무엇이든 뭐 사명이든 직분이든 죽이지 않고는 불가능하다는 겁니다. 자기가 죽어, 자기가 죽어 사명을 감당하고, 자기가 죽어 직분을 맡아, 자기가 죽어 하나님의 부르심에 합당하게 살아낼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끝까지 나를 따를 것이니라. 주님 가신 길을 따르는 것입니다. 이게 어떤 의미에서는요, 헌신인지 모르겠습니다. 날마다 자기를 죽이고.
부르심을 따라 예수님을 끝까지 따르는 것, 이게 헌신이죠. 자신의 생각이나 뜻에 사로잡히지 않고 육신의 요구를 순간순간 거절하면서 하나님만 의지하고 바라보고 예수님을 따라갈 때에 진정한 헌신은 가능하다는 겁니다. 예, 그런 의미에서 한두 번 우리가 헌신 예배를 드린다고 해서 우리가 저절로 헌신의 사람은 될 수는 없을 것입니다. 날마다 순간마다 죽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아, 정말 헌신 예배를 드리는 시간입니다만은 아, 나눌 말씀의 주제는 죽음입니다. 죽음. 그런데 이 죽음은 죽음 자체로 끝나지 않습니다. 죽어야 살고요. 죽어야 열매를 맺고 십자가의 길을 가야 부활의 영광을 우리가 경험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한 사사의 죽음을 오늘 저희들은 잠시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삼손의 죽음입니다. 삼손은 아주 특이한 사사입니다. 어떨 때는 굉장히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같고 어떨 때는요 아주 세상을 사랑하는 것처럼. 그래서 존 해멀리라는 구약신학자는 아예 삼손을 방탕한 사사라 이름을 붙였습니다. 그리고 또 특이한 것은 보통 사사에 대해서 길게 그의 이야기를 나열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유독 이 삼손, 이 방탕한 사사 이야기는 십삼 장부터 사사기 십육 장까지 걸쳐서 계속 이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특별히 오늘 저는 마지막 부분, 그 인생의 마지막 부분, 마지막 순간을 함께 주목하고자 합니다. 그런데 삼손도 이름은 나 있지 않지만 모든 학자들이 공통적으로 이 사람이다 여길 만큼 그 히브리서 십일 장은 믿음의 장인데요. 거기에 삼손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사 절인데요. 불의 세력을 멸하기도 하며 칼날을 피하기도 하며 연약한 가운데서 강하게 되기도 하며, 여기까지 읽겠습니다. 연약한 가운데서 강하게 되기도 하며, 이 방탕한 사사가 연약한 가운데 강하게 되는 것을 믿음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은 믿음의 장입니다. 자, 그렇다면 믿음이 무엇인가? 나는 연약하고 보잘것없고 내세울 것 없지만 강하신 크신 하나님께 나의 모든 것을 맡기고 내가 죽어버리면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고 하나님의 일이 이루어진다는 것이죠. 그게 믿음이고 헌신이 항상 지향하는 그런 방향이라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삼손은 작았지만 하나님은 크신 하나님이세요. 삼손은 연약했지만 그를 붙들고 사용했던 하나님은 강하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우리의 사실은 연약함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가장 학벌이나 가진 재산이나 세상적으로 가지고 있는 직업이 문제되지 않는 곳은 마땅히 교회여야 합니다. 교회는 그런 것들이 앞서서 사람을 판단하거나 사람을 구분하거나 그리고 선이 그어질 수 없는 곳이 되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사셨습니다. 그래서 사사기 십육 장 삼십 절을 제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삼손이 이르되 블레셋 사람과 함께 죽기를 원하노라 하고 힘을 다하여 몸을 굽히매 그 집이 곧 무너져 그 안에 있는 모든 방백들과 온 백성에게 덮이니 삼손이 죽을 때에 죽인 자가 살았을 때에 죽인 자보다 더욱 많았더라. 삼손은 살았을 때에 천 명이 넘는 블레셋 사람들을 죽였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는 것처럼 다곤 신전, 블레셋 사람들이 섬기는 다곤 신을 둔 이 신전에서 그가 죽으면서 죽인 블레셋 사람은 삼천 명이 넘습니다. 앞구절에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삼손이 죽으면서 죽인 사람이 살았을 때에 죽인 사람보다 더 많다는 겁니다. 그런데 사람의 숫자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어디서 블레셋 사람을 죽였는가 하는 것입니다. 어디라고요? 다곤 신전입니다. 다곤 신전. 블레셋 사람들이 가장 사랑하고 정말 섬기는 그 신을 둔, 다곤 신을 둔 다곤 신전에서 삼손이 마지막 그의 삶을 내어놓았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다곤 신전에서의 죽음이 왜 중요한가? 사사기 십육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사 절을 제가 또 읽어보겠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의 사람의 방백들이 이르되 우리의 신이 누구예요? 다곤. 우리 원수 삼손을 우리 손에 넘겨주었다 하고 다 모여 그들의 신 다곤에게 큰 제사를 드리고 즐거워하고 백성들도 삼손을 보았으므로 이르되 우리의 땅을 망쳐놓고 우리의 많은 사람을 죽인 원수를 이미 천명 이상 죽였습니다. 우리의 신이 우리 손에 넘겨주었다 하고 자기들의 신을 찬양하며, 그러니까 지금 블레셋 사람들의 찬양 이유, 조건이 뭐예요? 동기가 뭐예요? 다곤 신이 삼손을 우리 손에 넘겨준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의 신이 강하고 위대하다 찬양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을 풀이하면 이렇게 될 것 아닙니까? 단순히 블레셋 사람과 이스라엘 사람들 사이의 전쟁이 아니라는 겁니다. 다곤과 여호와 하나님 사이의 전쟁이라는 겁니다. 신들의 전쟁이에요. 근데 삼손이 이 신들의 전쟁에 마치 블레셋 사람 골리앗을 다윗이 꺾을 때, 쳐 죽일 때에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아간다 그렇잖아요. 너는 칼과 단창으로 내게 나오지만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아간다. 마찬가지로 삼손도 지금 가진 것이 없어요. 혼자 됐고요. 나중에 살펴보겠습니다만은 그는 일급 시각장애인입니다. 두 눈이 뽑혀버렸어요. 힘을 낼 수가 없는 사람입니다. 아무것도 지금 그를 도와줄 만한 것이 없어요. 그렇지만 하나님의 이름으로 그가 마지막 자신을 드린 것입니다. 왜 이렇게 다곤 신전에서 그가 마지막을 보낼 수 있었을까요? 오직 다곤 신전이지만 이방신을 섬기는 다곤 신전이면 그곳에서도 하나님 함께 계시고요, 하나님이 살아계신 참 신임을 그는 선포했던 겁니다. 그의 죽음을 통해서 진정한 이스라엘의 사사는 나도 아니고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블레셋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통치하고 지금도 함께 하시고 인도하시리라는 것을 보여준 것입니다. 비록 죽음에 이르렀지만 그의 몸으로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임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르쳤고 그 몸으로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그래서 어떤 면에서 삼손의 죽음은 몸으로 드린 찬양 예배였습니다. 어떤 여인은 향유 옥합을 깨뜨려서 향기로운 찬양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죠? 그렇지만 삼손은 자기 몸으로 하나님을 찬양했던 것입니다. 그가 죽을 때에 이미 말씀드린 것처럼 예, 그를 동조하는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없었습니다. 오히려 블레셋 사람들에게 넘겨주려고 그랬습니다. 자꾸만 말썽을 일으켜서 자기들이 더 힘들게 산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예 삼손을 잡아서 블레셋 사람들 손에 넘겨주려고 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그걸 도와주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홀로 지금 다곤 신전에 있는 겁니다. 그리고 다곤 신전에 모인 블레셋 사람들은 삼천 명이 넘습니다. 우렁찬 찬양입니다. 죄송합니다만은 팔려전도의 찬양 소리하고는 확실히 다를 거예요. 삼천 명 이상이 찬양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대찬양대 아니겠어요? 얼마나 우렁차겠어요? 그렇지만 홀로 홀로 그가 두 눈이 뽑힌 가운데 정말 아무런 이제 남아있지 않는 힘을 가지고 자신의 몸을 드리기로 작정을 했습니다. 사사기 십육 장 이십 절, 이십일 절, 이십이 절입니다. 들릴라가 이르되, 한때 사랑했던 블레셋 여인이에요. 연인이었습니다. 삼손이여, 블레셋 사람이 당신에게 들이닥쳤느니라 하니 삼손이 잠을 깨며 이르기를 내가 전과 같이 나가서 몸을 떨치리라 하였으나 여호와께서 이미 자기를 떠나신 줄을 깨닫지 못하였더라. 너무 불쌍하지 않아요? 언제 불쌍합니까? 하나님께서 떠나보낸 인생처럼 불쌍한 인생이 어디 있겠어요?
한때 천 명 이상을 쳐 죽이던 그 기계, 그 용맹, 그 능력 이제 없어요. 하나님께서 떠나버렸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그를 붙잡아 그의 눈을 빼고 끌고 가사에 내려가 놋줄로 매고 그에게 옥에서 맷돌을 돌리게 하였더라. 그의 머리털이 밀린 후에 다시 자라기 시작하니라. 지금까지 삼손은 자신의 힘을 믿고 싸웠습니다. 그러다가 참 사랑했던 연인 블레셋이 예, 정말 그 연인을 잘 유혹해서 나중에 나옵니다마는 돈으로 꼬셔서 배신을 당하고요. 결국은 그 여인의 무릎에 누워있다가 머리털이 잘리게 되고 그 후 두 눈까지 뽑히는 비참한 신세가 됩니다. 삼손에게 진정한 위기는 들릴라가 그의 곁을 떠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떠난 것입니다. 이제 삼손은 자신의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음을 깨달았습니다. 이제야 자신이 누군가를 깨달았습니다. 참 공교롭게도 삼손이라는 이름의 가장 단순한 의미는 태양이란 뜻입니다. 다른 사람을 밝혀줘야 할, 아마 태양처럼 다른 사람의 가는 길을 밝혀주기를 바래서 이름이 그렇게 지어졌을 겁니다. 그러나 그 누구도 그를 도와주지 않으면 자기 앞도 제대로 걸을 수 없는 캄캄한 인생이 되고 말았습니다. 태양은커녕 자기 자신의 발로도 제대로 걸을 수 없는 그런 비참한 지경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블레셋 사람들이 그로 하여금 맷돌을 돌리게 합니다. 당시 맷돌 돌리는 일과 장막을 치고 거두는 일은 여인들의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상당한 모멸감을 주기 위해서 맷돌을 돌리게 한 겁니다. 무슨 노동력을 확보하려고 그런 것이 아니에요. 한때 그렇게 기계를 떨치던 이 삼손을 보라. 여인들이 하는 일을 하고 있지 않는가. 이제 두 눈이 뽑힌 채 그는 놀릴감이 되고 있습니다. 무시를 당했고요. 수치 가운데서 그가 할 수 있는 것은 맷돌 돌리는 일밖에는 없었습니다. 연약하고 무능한 삼손의 일생은 그런 식으로 그렇지만 끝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마지막 이십이 절에 보면 그의 머리털이 밀린 후에 다시 자라기 시작 아니라, 그렇습니다. 머리는 늘 자라게 되어 있습니다. 제 머리도 자꾸 자라요. 예, 더 많이 빠져서 문제입니다. 자꾸만 빠져. <laughs> 자라요. 그래서 그죠? 아무리 뭐 머리털이 적더라도 뭐 미용실이나 또 미용실 가지 않아요. 그죠? 이발소 갑니다. 그러면 머리 자라는 것은요, 특별한 현상입니까? 특별한 현상이 아니에요. 자연스러운 현상이에요. 그런데 왜 사사기 기자가 그의 머리털이 밀린 후에 다시 자라기 시작하니라. 이 구절을 굳이 붙여서 삼손의 모습을 그리고 있을까요? 그것은 다른 사람들이, 블레셋 사람들이 머리털을 깎고 그랬지만 하나님은 아직 그를 버리지 않으셨다는 겁니다. 삼손을 아직은 잊지 않고 있다는 겁니다. 삼손을 생각하셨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삼손도 이제 하나님을 생각하기 시작합니다. 이전에는요, 자신의 요즘 말로 주먹을 믿고 살았던 사람이에요. 자신의 힘을 의지하고 살았던 사람입니다. 자신의 가진 것을 의지하고 살았던 사람입니다. 이제야 하나님을 바라보게 됩니다. 육신의 눈은 멀었지만 영적인 눈이 이제 열리게 된 겁니다. 그게 복이죠. 그게 복이에요. 아무리 세상적으로 힘이 있고 잘 나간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보이지 않고 하나님이 누구신가를 깨닫지 못하면 이게 불행이죠. 이게 비극이죠. 그래서 이제 그는 하나님의 능력을 마지막 구하게 됩니다. 이십팔 절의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할까요? 우리 큰 목소리를 함께 읽도록 하십시다. 삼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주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나를 생각하옵소서. 하나님이여 구하옵나니 이분만 나를 강하게 하사 나의 두 눈을 뺀 블레셋 사람에게 원수를 단번에 갚게 하옵소서 하고. 아멘. 자, 삼천 명 이상 되는 블레셋 사람들이 예, 다곤 신을 이름을 부르면서 뭐 찬양하고 난립니다. 그때 삼손이 어떻게 기도했을까요? 다 같이 묵상 기도 드림으로 했을까요? 목이 터지라고. 예? 그거 할 수 있는 거 아무것도 없어요. 부르짖음 외에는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예? 자신의 인생이 마지막인 것 이제 알고 하나님께 부르짖어요. 그리고 그냥 우리들은 한글 번역 성경 쉽게 넘어갈 수 있는데 히브리어는 다릅니다. 삼손이 여호와께, 야훼 여호와 스스로 있는 자께 부르짖어 이르되 주 아도나이, 내 인생뿐만 아니고 이스라엘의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 주 여호와 다시 스스로 계신 하나님, 구하옵나니 나를 생각하옵소서. 하나님이여 엘로힘, 이 말은요 우주 만물을 지으신 모든 것을 손에 두고 섭리하시는 하나님 부르짖은 거예요. 그냥 주 여호와 하나님, 그냥 미사여구란 것이 아니에요. 정말 모든 것을 다 내어놓고 정말 마음을 다 토하면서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고요, 아도나이의 이름을 부르고요, 엘로힘의 이름을 부르는 거예요. 정말 갈망이에요. 열심으로 열심으로 하나님을 찾는 겁니다. 정말 이제 내 인생뿐만 아니고 이스라엘의 운명이 하나님의 손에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남전도회 회원 여러분, 정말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이 시대에, 이 시대에 우리 사회에서 이런 기도가 필요하지 않을까요? 갈망하는 기도. 이것은 기도의 길이하고 관계없어요. 뭐 기도 몇 번 했냐 이런 문제가 아니에요. 정말 하나님을 갈망하면서 여호와 하나님, 주 여호와 하나님, 엘로힘의 하나님, 정말 하나님을 갈망하면서 마지막 부르짖는 거예요. 그거 할 수 있던 건 아무것도 없어요. 보이지 않아요. 다곤 신전에서 뭐 할 수 있겠어요? 오직 하나님을 향해서 그는 부르짖었습니다. 이런 부르짖음이 뒤따를 때에 아름다운 헌신이 함께 갈 줄로 믿습니다. 이제 저는 말씀을 맺으려고 합니다. 삼손은 그가 한때 사랑했던 블레셋 여인 들릴라의 배신으로 비참한 신세가 됩니다. 사사기 십육 장 오 절은 어떤 일이 일어났는가를 우리에게 잘 가르쳐줍니다. 블레셋 사람의 방백들이 그 여인에게로 올라가서 그에게 이르되 삼손을 꾀어서 무엇으로 말미암아 그 큰 힘이 생기는지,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하면 능히 그를 결박하여 굴복하게 할 수 있을런지 알아보라. 그리하면 우리가 각각 은 천백 개씩을 네게 주리라 하니. 결국 머리털이 비밀이라는 것을 알게 되고 머리털 깎이고 힘을 잃게 되죠. 물론 머리털 자체가 무슨 효험이 있고 그런 뜻은 아닐 겁니다. 아무튼 블레셋 방백들이 들릴라 그의 연인을 꾀어서 돈으로 사실은 흥정을 한 것이죠. 그런데 보통 돈이 아닙니다. 우리가 각각 은 천백 개씩을 내게 주리라. 방백들이 모였습니다. 그런데 당시 블레셋은 다섯 도시국가로 이루어져 있었습니다. 잘 아시는 가드 사람 골리앗 할 때 가드, 가사, 아스돗, 아스글론, 에그론. 그러니까 이 방백들 아주 심각하니까 삼손을 잡았으니까 얼마나, 그죠? 잡는 것이 얼마나 심각한 문제예요. 그러니까 방백들이 다 모였을 겁니다. 다섯 명이 모이면 은 천백 개씩이면 다섯 사람이 되면 몇 개 됩니까? 은 오천오백 개. 당시 종 한 사람의 몸값이 은 삼십 정도 되었습니다. 엄청난 돈이죠. 돈 앞에서는 연인이고 뭐 사랑이고 국경을 뛰어넘는 사랑, 천만의 말씀입니다. 들릴라 한순간에 예, 돈 쪽으로 기울어졌습니다. 은 오천오백 개. 들릴라는 결국 삼손을 넘겨주고 맙니다. 가장 사랑했던 제자 중에 한 사람, 가룟 유다라는 사람은 은 천 개도 아니에요. 은 삼십에 그의 가장 사실은 붙들고 살아야 할 예수 그리스도를 팔게 됩니다. 은 삼십에 예수님은 팔리게 됩니다. 맷돌을 돌리는 정도가 아닙니다. 수치와 모욕 가운데 십자가를 지셨고 한 여인을 사랑하다가 그런 신세가 아니라 어쩌면 들릴라보다도 더 못한 저와 여러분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신 그분이 이제 우리를 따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스스로 땅에 떨어져 죽는 밀알이 되신 분이십니다. 고린도후서 십삼 장 사 절에 바로 그분의 죽음을 사도 바울은 이렇게 그려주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약하심으로 십자가에 못 박히셨으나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계시니 우리도 그 안에서 약하나 너희에게 대하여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와 함께 살리라. 이제 사랑하는 남전대 회원 여러분, 동산의 가족 여러분, 힘들수록 그리스도인 다워야 합니다. 다른 대안이 있다면 좋겠는데, 다른 방안이 있다면 좋겠는데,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날마다 스스로 무너져야 하고요, 스스로 약해져야 하고요, 스스로 죽어야 합니다. 결국 승리의 삶을 살려면 자신부터 정복해야 합니다. 자신을 죽이라는 말이죠. 삼손에게도 정말 무서운 적은 블레셋이 아니라 삼손 자신이었습니다. 믿음은 끊임없는 자신과의 싸움입니다. 다른 것이나 혹은 다른 사람이 변하고 달라지면 내가 무엇이든 잘할 수 있다는 생각을 아예 버리고 나 자신부터 죽일 수 있는 진정한 헌신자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도 바울의 고백으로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십일 절입니다. 형제들아, 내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서 가진 바 너희에 대한 나의 자랑을 두고 단언하노니 나는 날마다 죽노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